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지켜드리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내년 삼월부터 단순한 두통 또는 어지럼증이 있을 때 뇌 엠알아이를 찍으면 비용의 팔십 퍼센트를 환자가 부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엠알아이 건강보험 적용 개선안을 건강보험 최고의결기구인 건강보험정책심의위원회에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복지부는 뇌 엠알아이에 대한 지출이 앞선 계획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초과했다며 불필요한 경증 검사는 줄이고 필수 수요 중심으로 엠알아이 검사를 적정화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건강보험이 적용된 뇌 엠알아이 검사는 환자가 전체 비용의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부담하고 있습니다. 극심한 불안과 함께 두통, 현기증, 호흡곤란 등 신체 증상이 동반되는 공황장애를 갖고 있는 환자가 최근 오 년 사이 칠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보험 진료 데이터 분석 결과에 따르면 공황장애로 요양기관을 방문한 진료 인원은 이천십사 년 구만 삼천오백이십오 명에서 지난해 십오만 구천사백이십팔 명으로 무려 칠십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연평균 십사 퍼센트가량 늘어난 셈입니다. 연령대별 비율은 사십 대가 이십사 점 사 퍼센트, 오십 대 이십 점 칠 퍼센트, 삼십 대는 십팔 점 오 퍼센트로 삼십에서 오십 대 환자가 전체 환자의 삼분의 이가량을 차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측은 공황장애의 위험 요인으로는 사회경제적 자원의 결핍, 알코올 문제, 심한 스트레스를 유발한 사건 등이 있는데 이런 생활사의 기복이 가장 많은 연령대에서 발병 빈도가 높은 것으로 추정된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한 해 동안 병원을 찾는 횟수가 오이시디 평균의 두 배 이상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천십구 보건복지 통계 연보 자료를 보면 지난해 기준으로 국민 일 인당 의사에게 외래 진료를 받은 횟수는 연간 십육 점 구 회였으며 환자 일 인당 평균 입원 일수는 십구 점 일 일로 파악됐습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기준 오이시디 일 인당 평균 외래 진료 횟수 칠 점 일 회와 일 인당 평균 입원 일수 팔 점 이 일을 각각 두 배 이상 웃도는 수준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병의원 수는 육만 칠천팔백여 곳으로 전년보다 천이백여 곳 늘었고 인구 십만 명당 의사 수는 이백삼십팔 명, 간호사는 칠백육십일 명입니다.
고령의 고혈압 환자가 치료 목표 혈압을 표준보다 더 낮춰 잡으면 사망률이 크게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질병관리본부 국립보건연구원이 육십오 세 이상 고혈압 환자들을 대상으로 치료 목표 혈압에 따른 심뇌혈관 질환 발생률과 사망률 등을 비교 분석했는데요. 통상적 치료 그룹보다 더 낮은 혈압을 목표로 치료를 진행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은 이십 퍼센트, 심혈관 질환 사망률의 경우 삼십오 퍼센트, 모든 원인에 의한 사망률은 최대 삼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 결과는 노인 고혈압 환자의 적극적 혈압 조절이 부작용 없이 심뇌혈관 질환 발생과 사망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혈관에 콜레스테롤이 축적되면서 혈관이 좁아지는 질환을 죽상경화라고 하는데요. 이 죽상경화 환자의 절반 정도는 대장암 진행 가능성이 높은 대장 선종을 함께 갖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은 경동맥 초음파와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은 사십 세 이상 성인 사천팔백여 명의 검진을 분석한 결과 죽상경화 환자의 오십 점 일 퍼센트에서 대장암 전 단계인 선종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젊은 층보다는 중장년층에서, 여성보다는 남성에서 죽상경화와 대장 선종 발생이 많았다며 육류나 기름진 음식을 자주 먹고 음주와 흡연을 심하게 하는 습관은 죽상경화의 직접적 원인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혈압은 꼭 필요합니다. 펌프 역할을 하는 심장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 압력이 발생하게 되고 그 혈압을 통해 혈관 속 혈액이 몸 전체로 퍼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 혈압은 혈액순환을 유지시키는 중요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정상치보다 더 센 압력이 작용합니다. 바로 고혈압인 경우죠. 일반적으로 고혈압은 증상이 없습니다. 혈압을 측정해보기 전까지는 진단도 되지 않습니다. 진단이 되더라도 증상이 없기 때문에 치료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혈압을 방치하면 관상동맥 질환이나 뇌졸중, 신부전 등 전신에 걸쳐 다양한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과 생명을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침묵의 그림자, 고혈압에 대해 알아봅니다. 혈압은 혈액이 혈관 벽에 가하는 힘입니다. 혈압은 수축기 혈압, 즉 최고 혈압과 이완기 혈압인 최저 혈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수축기 혈압은 심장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내보낼 때 혈관에 가해지는 압력입니다. 이완기 혈압은 심장이 이완하면서 혈액을 받아들일 때 혈관이 받는 압력을 뜻하죠.
고혈압은 십팔 세 이상 성인에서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상인 상태를 말합니다.
백이십에 칠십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를 정상 혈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 연구를 통해 가지고 백십오에 칠십오에서 혈압이 앞에 있는 수축기 혈압이 이십 밀리미터 머큐리, 또 뒤에 혈압이 칠십오에서 팔십오 밀리미터 머큐리로 앞에 혈압은 이십, 뒤에 이완기 혈압은 십 밀리미터 머큐리 높아질 때마다 사망률이 두 배 정도 증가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백, 지금 현재 가이드, 그 저희가 생각하는 걸로는 백사십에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 높다, 그거보다 높다라고 하면은 둘 중에 하나라도 높으면은 그런 장기 손상이라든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고혈압이라고 생각을 하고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고혈압은 보통 증상을 찾기 힘듭니다. 뒷목이 뻐근하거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일부 환자들이 있지만 이는 고혈압이 아닌 다른 원인에 의한 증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고혈압 때문에 발생한 합병증에 따른 증상이라면 상황은 심각할 수 있습니다. 합병증 증상이 보인다는 얘기는 병세가 이미 많이 진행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합병증에는 뇌졸중과 심근경색, 신부전, 망막증 등이 포함됩니다. 병원에서 마주한 최병영 씨의 경우 고혈압과 당뇨로 인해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졌다는 진단을 받고 치료 및 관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때 최고 혈압이 백사십칠 밀리미터 머큐리까지 치솟았던 적이 있었는데 이후 혈압약을 복용한 기간이 어느덧 사 년째입니다. 꾸준히 유산소 운동 등을 병행한 결과 현재는 혈압을 정상 범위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 약을 안 먹게 되면 제 몸의 반응이 바로 오기 때문에 안 먹으면 오히려 불편하고, 저희는 오히려 찾는 입장이고, 고혈압 약이 없으면 하루를 걸르면 그 다음 날은 저 뭐 부득이하게 하루를 걸르게 되면 그 다음 날은 벌써 눈에 안압이 좀 오는 느낌이 오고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백팔십에 백 정도 높은 상태다라고 하면은 이 심장, 이 암, 이 혈관에 있는 압력을 심장은 더 세게 밀어줘야지만 이 혈액을 유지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이야기는 우리가 아령 같은 거를 되게 센 무거운 운동을 한 거랑 똑같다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팔 근육 두꺼워지는 것처럼 심장 근육도 되게 두꺼워지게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일시적, 일반적으로 생각해보면 아, 근육 생기니까 좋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가 심장이 하루에 한 십만 번 뜁니다. 그러니까 이걸 십만 번을 이걸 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금방 지치게 되고 그것 때문에 심부전이라고 해서 심장 기능이 나빠지는 상황이 돼서 활동할 때 숨차거라든지 가슴 답답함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콩팥 같은 경우도 역시 그 손상을 받을 수 있는 제 소변, 그 장기가 됐기 때문에 뭐 소변량이 준다든지 그래서 온몸이 붓고 그래서 결국엔 투석까지 진행될 수 있는 되게 위험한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고혈압을 유발하는 위험 인자로는 가족력과 짜게 먹는 식습관, 흡연, 운동 부족, 비만 등이 꼽히는데요. 특히 중장년층에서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이 밝힌 질병 분석 자료를 보면 지난해 고혈압 환자 수는 칠십 세 이상이 가장 많긴 했지만 오십 대의 증가세가 폭발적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오십 대 고혈압 환자 수는 백칠십삼만여 명으로 사십 대 대비 백이십육 점 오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고혈압이 심하거나 진행이 빠른 경우에는 약물을 쓰는 조기 치료가 이루어지는데요. 경증 고혈압이라면 관찰 기간을 두고 생활습관 개선을 통한 혈압 조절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혈압약 하나를 먹었을 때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를 생각하는 게 한 칠 밀리미터 머큐리 떨어뜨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대략 한 백사십, 백사십삼 요 정도의 혈압으로 병원에 왔을 때 혈압약 하나 드시면은 한 백삼십오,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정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혈압약 하나를 드리게 되는데, 그 우리가 금연을 하는 거 이것만으로도 오 밀리미터 머큐리가 감소되고요. 그러니까는 혈압약 하나랑 비슷한 수준이 되고요. 만약에 그분이 요즘 너무나 운동을 못 해갖고 체중이 많이 증가됐다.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 만약에 그런 분이 한 몸무게 한 삼, 사 킬로그램 정도만 뺐다. 요것만으로도 혈압이 한 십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을 정도로 그 생활습관 개선도 매우 중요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한편 고혈압 환자들 사이에서는 약에 대한 거부감을 나타내는 목소리가 나오기도 합니다. 임의로 복용을 중단하는 사례도 있죠. 물론 약의 효과는 개인별 차이가 있습니다. 또 부종이나 변비, 두통, 기침 같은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다 보니 가장 적합한 약을 찾기까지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요. 전문의들은 혈압을 잡기 위한 환자와 의사 간 소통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 내 옆에 친구는 혈압약 하나만 먹고 있는데 왜 나는 네 알씩이나 먹냐, 이렇게 난 평생 네 알씩이나 먹어야 되냐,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분들 계시는데, 만약에 하나를 드시는 그분이 하나를 드시면서 혈압이 백오십 정도고 네 알을 드시는데 이분이 혈압은 백이십으로 조절 잘 되는 상태라면은 그 두 분을 봤을 때 시간을 두고 끌고 갔을 때 네 알 드셨던 분이 더 오래 살고 더 건강하게 지냅니다. 그러니까 알약의 개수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라 이 몸에 부담이 되지 않을 정도의 혈압을 유지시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고혈압 여부를 확인하려면 무엇보다 혈압 측정을 해봐야 하는데요. 이 혈압이라는 게 일정한 값을 갖는 게 아닙니다. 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들쑥날쑥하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측정한 이 혈압이 정말 제대로 된 나의 혈압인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이 과정이 더욱 중요한데요.
전문의들은 측정을 한 번에 그치지 말고 시간을 두고 몇 차례 하면서 살펴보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 만약 지속적으로 혈압이 높게 나타난다면 병원을 찾아 혈압에 따른 합병증이 발생했는지도 바로 알아봐야겠죠.
아이들의 운동량이 줄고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열량이 높은 음식 섭취가 늘어 소아 비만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소아 비만은 보통 유아기에서 사춘기까지의 시기에 체중이 신장별 표준 체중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를 말하는데요. 부모 중 어느 한쪽이라도 비만이 있는 아이들은 양쪽 부모 모두 비만하지 않은 소아보다 비만할 가능성이 예닐곱 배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이런 유전적인 요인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에 의한 비만이 늘고 있는데요. 밖에서 뛰어노는 시간보다 실내에서 컴퓨터 게임이나 티비 시청 시간이 많아져 운동량이 줄어든 반면 서구화된 식습관으로 햄, 피자, 치킨 등 열량이 높은 음식의 섭취가 늘어나 소비 에너지보다 섭취 에너지가 많아졌기 때문에 남는 열량이 지방 조직으로 축적돼 비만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 비만인 사람은 동맥경화, 고혈압, 심근경색, 당뇨, 지방간 등 각종 성인병 발생의 위험성이 매우 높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도 예외는 아닙니다. 소아 비만은 성인 비만으로 이어지기 쉬우며 성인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질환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소아 당뇨, 고혈압 등 소아 비만 합병증의 발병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나치게 쌓인 지방이 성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해서 또래보다 이 차 성징이 빠르게 나타나는 성조숙증이 생기는 경우도 많은데요. 뿐만 아니라 비만으로 인해 사람들 앞에 나서기를 꺼리다 보니까 내성적인 성격이 되기 쉽고 신체적 열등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정서가 불안정해져 성적이 부진해지기도 합니다. 소아기에 비만이 시작된 사람은 성인이 된 후에 다이어트를 하기가 더 어려워지는데요. 단순히 세포의 크기가 커지는 성인 비만과는 달리 지방세포의 수와 크기가 증가하고 일단 한번 생겨난 지방세포는 없어지지 않을 뿐 아니라 세포의 크기가 줄어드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살을 빼더라도 금방 요요 현상이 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성장기 비만 예방에 더욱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소아 비만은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하는 게 중요하며 가족들이 함께 식이, 운동, 행동요법 등의 생활 습관을 개선해서 예방을 위해 노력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선 식습관 관리가 가장 중요한데요. 요즘은 맞벌이 부부가 늘면서 외식을 하거나 패스트푸드로 저녁 식사를 대신하는 경우가 많은데 짜고 달고 기름진 자극적인 음식은 삼가는 게 좋습니다. 식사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고 삼시세끼를 반드시 제대로 챙겨 먹는 게 좋은데요. 밥을 굶으면 다음 식사 때 더 많이 먹게 되고 중간에 군것질을 하게 돼 체중 감량에 방해가 됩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를 한다고 초저열량 식사를 하거나 무리하게 식사량을 줄이면 성장을 둔화시킬 수 있어 주의해야 하는데요. 음식은 작은 그릇에 담아서 먹고 과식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몸은 식사를 하고 이십 분쯤이 지나야 배가 찼다는 걸 감지하고 포만감을 느끼기 때문에 밥을 한 술씩 뜰 때마다 수저를 내려놓고 천천히 씹어 먹는 게 좋습니다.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등 유산소 운동과 농구나 배구, 줄넘기 같은 이 성장판에 자극을 주는 운동이 소아비만을 예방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운동은 얼마나 격렬하게 하느냐보다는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등의 방법으로 생활 속에서 활동량을 증가시키는 습관을 갖는 게 바람직합니다. 또한 티비 시청이나 컴퓨터 게임 시간을 하루 한두 시간으로 좀 제한하고 신체를 부지런히 움직이도록 유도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 동안 먹은 음식의 종류와 양, 장소, 시간, 감정 상태 등을 기록하는 식사일지와 운동량을 기록한 운동일지를 쓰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또 아이에게 금지한 음식을 가족들이 먹는 모습을 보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소아비만 치료에 있어 중요한 것은 살찐 아이에게 인내를 강요할 것이 아니라 가족 전원이 아이와 함께 맞춰 생활하면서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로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겁니다.